자, 오늘 즐겨볼 게임은 빅민의 아 Fall Guys! 빠밤. 폴가이즈 이미 엄청나게 유명한 게임이죠. 안 그래도 할라 그랬는데 아, 이번에 얘네들이 무료로 게임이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이 게임이 무료로 풀려가지고 안 그래도 할라 그랬는데 게임을 즐겨서 업로드를 하면은 얘네들이 약간 지원금을 지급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할라 그랬는데 지원금까지 준다? 안 할 이유가 없지. 바로 한번 즐겨봅시다. Let's get it. 광고예요? 네, 옛날에 즐겨보긴 했었는데 그때 진짜 더럽게 못했거든요. 물론 극복하긴 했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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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일 등 할 뻔했어. 하진 못했지만 오늘의 목표 일 등. 로블록스에서 계속 랭커 들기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약간 일 등에 대한 갈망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오늘 일 등 한번 차지해봅시다. 음악 왜 이렇게 작냐? Music 올려. Let's get it! Costume 같은 거 할 수 있네. 오, 뭐 약간 보랏빛 난다. 보랏빛 하면 나지. 일단 보라색으로 갑시다. 근데 했던 게 또 너무 옛날이라 좀 가물가물하니까 일단 즐겨봅시다. Let's play, let's get it, solo show. 이게 어떤 게임이었더라? <laughs> 일단 장애물 피하고 좀 선착순 내 골인 지점에 도착하면 이기는 그런 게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점점 점점 숫자가 줄다가 마지막에 최후의 일 인이 되면은 우승하는 그런 게임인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 기억력이 맞다면, 내가 붕어가 아니라면. 됐다. 레이스 플레이 방법. 회전하는 링을 가로질러 결승전에 도달하세요. 오케이, 확인. 회전하는 링. 이거 집중해야 돼. 아, 맵 자체가 이렇게 회전하는 링이구나. 오, 도넛 먹고 싶다. 맛있겠다. 야, 사람 많은 거 봐. 가자! 달려! 아, 얘네 왜 이렇게 빨라? 야, 야, 마! 야, 마! 아우! 아, 야, 비켜! 야, 야! 야, 비켜봐! 야, 마들아! 오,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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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안 돼! 안 돼! 이거 급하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얘 안 와. 오케이, 천천히. 어, 어. 급하면 안 돼. 집중해, 집중해. 오, 드리프트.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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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가고 있다. 오, 안 돼! 달려, 달려. 나이스! 나 나름 상위권인데, 지금? 나 좀 재능 있을지도? 오, 천천히, 천천히. 어, 아니, 이게 뭐야? 여기에 함정이 있었어? 아. 나이스! 좋아, 무난했다잉. 나이스. 반이나 떨어져 나갔다, 애들. 아니네, 반 이상이 떨어져 나갔네? 뭐야, 이거밖에 안 남았어? 첫 라운드인데? 설마 첫 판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설레는데? 가짜 타일을 피하면서 숨겨진 길을 찾아 결승전에 도달하세요. 오케이. 가짜 타일이 있구만. 이거 눈치 싸움인데 약간? 가짜 타일을 어떻게 확인하지?
앞에서 누가 가는 걸 따라가야겠다. 내가 제일 먼저 가면 좀 불리하겠네, 오히려. 먼저 가봐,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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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가짜야? 뭔데? 아, 진짜 타일이 딱 한 길만 있구나. 아, 뭐야, 이거. 오징어 게임이야? 아니, 오징어 게임이야, 이거. 아, 아무도 안 가. 어, 여기구만. 오케이. 아, 밀지마. 오징어 게임이었네, 이거. 좋았어, 좋았어. 이제, 이제 눈치 싸움이다. 길이 어디냐? 길이 어디냐? 여기다! 아! 어, 어, 들어왔다. 와, 아슬아슬했다. 열세 명. 와, 사람들. 어, 어, 이거 치열하네. 자, 다음은 과연 플레이 방법. 장애물을 피해서 슬라임에 빠지지 마세요. 오케이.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선풍기 있고. 오케이. 저거 돌리는 거 있고. 저 미리 파악해놔야 돼. 야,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 죽지만 않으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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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아! 좋아, 좋아, 좋아. 살았어. 오이짜, 오케이. 오이짜, 오케이. 오, 요, 어, 나이스! 아, 다섯 명이 실패하면 바로 넘어가는 거구나. 잠깐만, 나 진짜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두근두근. 플레이 방법. 바닥 타일을 밟으면 타일이 서서히 무너집니다. 그리고 움직이면서 끝까지 살아남아서 크라운을 쟁취하세요. 아, 바닥 이거 많이 밟으면 사라지는 그거구만. 이거 마인크래프트에서 많이 했었지. 여기서 일 등을 가린다. 딱대. 나 이거 경험자야. 오, 층 많은 거 봐. 일단 맨 위에서 최대한 늦게 떨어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뭐야? 왜 이렇게 없어? 타일. 오, 오, 바로 없어진다, 타일. 오, 안 돼! 안 돼! 얘 가로질러, 이거. 없애버려. 아, 쟤 어떻게 나보다 이렇게 빠르냐? 이거 달리는 키가 있나봐. 큰일 났다. 나 달리는 키 몰라. 어? 다이브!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올라가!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났다. 예, 예, 없애버려, 없애버려. 못 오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없애지 말아줘! 안 돼! 어디까지 내려가! 아! 아, 몰라. 한 번 더 해. 일 등 해야지. 중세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전에 도달하세요. 오케이. 이건 뭐 일 단계는 좀 쉽더만 애들이 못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일 단계에서 떨어질 일은 거의 없어요. 그냥 침착하게 가면 돼. 절대로 급해지면 안 돼. 마음만 안 급해지면 돼. 빨리 빨리 막 이러는 순간 지는 거야. 나 이제 파악해버렸어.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오, 오, 이거 일 등 할 수 있겠다! 빨리 달려! 이거 뭐, 뭐, 메달 같은 거 있더만. 그 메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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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다이아. 오, 일 등이야. 오, 안돼 다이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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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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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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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일 등 할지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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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일 등! 빅토리! 야, 다음 라운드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일 등 일 등 주면 안 되냐? 에이, 거 봐봐. 얘네들 급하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나처럼 침착해야지. 어? 빨리빨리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임마. 빨리빨리 빨리 다이아 다이아! 오, 일 등이야! 답답하네, 얘네들. 답답해. 어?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아, 또 이거야? 아, 왜 또 이거야? 나 이거 싫어. 진짜. 정말 이거 꼴찌했다고요. 집중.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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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임, 타임. 나 위에서 좀 오래 버티는 듯. 어, 어, 잠깐만, 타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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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나 어디까지 떨어져? 그만! 마냥 위에 있다고 좋은 것도 아니구만. 이게 밑으로 쭉쭉쭉 떨어지네, 이거. 밑에가 뚫려 있으니까. 어, 안 돼. 큰일 났다, 이거. 너무 많이 떨어졌어. 이 밑에가 끝인데? 어떡하냐? 아, 얘를 떨궈야 되는데. 세 명 남았다. 나이스. 할만해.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일어나! 일어나! 어. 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잠깐만! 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아니! 억울합니다! 나보다 빠른 애가 있었습니다! 같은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게 어딨습니까? 쟤 왜, 왜 빠른데? 뭐, 캐시 있어요? 있으면 말해, 당장 사게. 자, 오늘 즐겨본 폴가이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는 친구들이랑 좀 즐겨보도록 하죠. 이거 혼자 하니까 약간 동기부여가 안 되긴 해. 누군가 경쟁 상대가 있어야 돼, 아는 사람들이. 그래야지 좀 경쟁하는 맛이 나 있듯.